자, 피타고라스 첫 번째 시간, 우선 피타고라스 정리를 배우기 전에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을 잠깐 복습해 볼게요. 자, 삼각형 모양을 우리가 배웠는데요. 삼각형은 말 그대로 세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도형이에요. 이번 피타고라스의 정리의 단원에서는 직각삼각형의 성질을 한번 탐구해 볼 건데요. 그 중에 첫 번째, 예각삼각형. 어떤 삼각형? 세 각의 크기가 모두 90도보다 작은 삼각형. 세 각의 크기가 0도보다는 크고 90도보다는 작을 때 예각삼각형이라고 배웠고요. 직각삼각형은 세 각 중에 어떤 각이? 한 각이 90도인 삼각형을 직각삼각형이라고 했어요. 둔각삼각형은 뭐가? 한 각의 크기가 90도보다는 크고 180도보다는 작을 때, 이때 둔각삼각형이라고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직각삼각형에서 빗변, 뭐를 빗변이라고 부르나 생각이 납니까? 예, 삼각형에 마주 보는 변을 뭐라고 불렀어요? 이 각의 대변 이렇게 불렀는데요. 직각의 대변을 빗변이라고 합니다. 직각의 마주보는 변, 대변. 여기서는 각 C가 90도이기 때문에 각 C에 마주보는 변, 변 AB가 빗변이 되겠고요. 빗변, 얘가 빗변. 두 번째 거는 각 A가 90도. 그럼 얘랑 마주보는 변 어디? 변 BC가 이 삼각형 ABC의 빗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단원에서, 중학교 3학년 첫 번째 단원에서 우리가 제곱근이라는 말을 배웠는데요. 뭐를 제곱근이라고 불렀죠? A의 제곱근 하면 뭐? 제곱해서 뭐가 되는 수? A가 되는 수. A의 제곱근 하면 제곱해서 A가 되는 수. 자, 16의 제곱근 하면 제곱해서 16이 되는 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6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나타내도 상관없었죠? 16은 4의 제곱이라 플러스 마이너스 4. 플러스 마이너스를 4를 제곱을 하면 16이 되잖아요. 이거는 제곱하면 16이 되고 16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4다 이랬고요. 20의 양의 제곱근 하면 20의 제곱근은 뭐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0인데 그 중에서 양인 거, 플러스인 거, 루트 20을 말했죠. 근데 이렇게 루트 20이 나오면 뭐가 됐냐면 20은 4 곱하기 5이기 때문에 루트 4는 뭐가 됐어요? 2 루트 5가 됐어요. 이렇게 이번 단원에서는 직각삼각형과 어떤 수의 제곱근을 구할 수 있어야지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자, 피타고라스라는 학자가 신전 바닥에서 이걸 발견했대요. 이렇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쪼개져 있는 모양의 신전에서 이런 직각 이등변 삼각형, 뭐예요? 직각. 가로 세로 1이고 얘가 빗변인 이런 직각 삼각형에서 타일 모양을 봤더니 요게는 타일이 4개 붙어 있고요. 이쪽에는 타일이 2개 붙어 있고 여긴 타일이 2개 붙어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대요. 왜? 이 타일의 크기는 1이기 때문에 가로 세로 1이니까 이 직각이등변 요거의 넓이는 2분의 1이고요. 당연히 그러면 2개 붙은 얘는 나의 크기는 얼마다? 1. 다의 크기는 1. 자, 2분의 1이 몇 개 붙어 있어요? 3, 4개 붙어 있습니다. 얘의 넓이는 얼마다? 2다. 깜짝 놀란 이유는 이렇게 빗변에 있는 타일 4개의 넓이는 2, 이쪽에 있는 타일의 넓이는 1, 여기에 있는 타일의 넓이는 1. 이래서 놀랬대요. 가는 나 플러스 다다. 즉 무슨 말이냐? 직각 이등변, 직각 삼각형에 있는 빗변의 제곱, 빗변의 제곱이 이 정사각형의 크기죠? 은 이변의 제곱, 나 더하기 이변의 제곱, 다의 넓이가 같다. 그럼 항상 그러냐? 항상 그러면 좋겠는데 저기서 살펴보면 자, 이건 양준혁 학생이 만든 그 피타고라스 실험기인데 지금 다 터져버렸네요. 자, 직각 삼각형이 있을 때 이쪽 위에 있는 얘를 C라고 하면 C의 제곱은 여기에 있는 뭐야? 맛소금이 이쪽으로 다 들어갔죠? 여기 A, B라고 하면 여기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과 같다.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이걸 피타고라스 정리라고 합니다. 자, 그럼 항상 그러냐? 항상 그런지 안 그런지는 선생님하고 다음 시간에 증명을 해줄 거예요. 한번 써보면 피타고라스의 정리, 어떻게 빗변의 제곱은 각 C가 90도인 무슨 삼각형에서 직각 삼각형 ABC는 어떻게 된다? C의 제곱, 빗변의 제곱은 이쪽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가 C의 제곱이죠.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어요. 자, 외워봅시다. 자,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어느 삼각형에서? 직각삼각형에서. 자, 그럼 이걸 이용해서 직각삼각형의 여러 가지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아주 간단한 문제. 오른쪽 그림과 같이 A, B 사이에 큰 산이 있어서 터널을 뚫으려고 한대요. 이 터널의 길이를 한번 구해보자 이랬는데요. 직접 A에서 B까지 뚫어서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직각삼각형을 크게 그려보면 우리가 C인 ABC, AC가 2, BC가 2인 직각삼각형이라고 하면 우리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쓰면 AB의 제곱은 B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즉 AB의 제곱은 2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즉 4 더하기 4. 4 더하기 4는 얼마? 8. 그럼 AB의 제곱이 8이에요. 그럼 AB는 사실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8인데 여기서는 길이기 때문에 AB는 0보다 크니까 루트 8이에요. 자, 루트 8은 4 곱하기 2니까 루트를 벗길 수가 있죠. 4 곱하기 2니까 4가 벗겨지면 2 루트 2다. 자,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서 이 길이를 구해줬습니다. 2 루트 2다. 직각삼각형이 있을 때 나머지 두 변의 길이를 알면 B변을 알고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알면 이변을 구할 수 있고요. 나머지 두 변을 알면 B변을 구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지금 EBS 매스에 있는 피타고라스 정리의 내용을 링크시켜 놓을 거예요. 그럼 그 부분을 잘 보고 재미있는 동영상이니까 그 부분에 피타고라스 정리의 유래가 나오고요. 또 뭐가 나오냐면 증명 방법이 나옵니다. 자, 그것을 잘 기록해 놓고 다음 시간에 이걸 기본으로 해서 문제도 풀고 증명도 해줄 거예요.